많이 많이 애정해 얘들아. 아, 나 진짜 술 마시면 안 되나 봐. 아, 진짜 이놈의 술 때문에. 그러니까 술 마시면 안 되겠다.
형이 우는 이유가 뭔지 궁금해.
나도 내가 왜 우는지 모르겠어.
그냥 준내 울부찐따여서 그래. 이후예은.
안 된 것 같아. 내가 존나 울부짖는 거야. 나도 알고 있었어, 사실은. 라고상, 아이시테루요. <laughs> 라고상, 私たち本当に友達ですよ。
친구지요.
友達。 <laughs> 라고상, 우리 통화하자. 라고상 목소리 듣고 싶어.
할 수 있어.
라고상, 우리 내가 영어 일본어를 못해. 私日本語がないです。 <laughs> 나는 일본어가 <laughs> 나는 일본어가 아니기는 하지.
시카고만 믿으라고.
もしもし。
はい、もしもし。
ラゴさん。
はい。
ラゴさん、저優しいね。
はい。<laughs> 優しくないよ。大丈夫？
うん、大丈夫ですよ。もっと飲みたいです。
<laughs> やばいよ。
<laughs> 待って、待ってください。
はいはい。
お。うまい。
うまい？飲んじゃってるじゃん。
<laughs>
私もお酒、Now、今、Now。
うん。うん。うん。ラゴさん、
はい。
お酒、うん。
うん。
飲むですか？
たくさん飲まないよ。弱い。
うん。私、たくさん飲むですね。
もう今、たくさん飲んでる。
<laughs>
<laughs>
私も弱いです。
なんで飲むの？
<laughs>
ダメでしょ。
うん。お酒飲む気持ちがいいよ。
たまにはいいよ。頑張って、リスナーさん。
아, 가끔씩 괜찮대? 아, 라고사 저優しいね。
毎日はダメだよ。毎日は。
<laughs> すみません、ラゴさん。
ううん。
うん。
私も勉強不足だから、いつか韓国語を話せるようになって、ちゃんと話したいね。
<laughs> ラゴさん、本当に優しいですね。
진짜 말릴라 그랬거든?
너는 괜찮니?
여보세요?
나는 아무 문제가 없지. 아니 예은이 누나, 초홍 누나가 강진 누나 얘기를 그렇게 많이 했다, 그지?
아니래.
응? 뭐라고?
아니 무슨 정신병.
너 지금 나한테 정신병자라고 했니?
아니 너. 아,
왜 잠깐만!
어?
아 진짜 이거! 아!
나 강진 누나도 못 참아.
오케이. 아!
건강지 내 방송이나 봐봐.
공지. 이 새끼 씨 하타하고 있을 것 같아, 존나!
야 건강지, 야 건강지, 네가 만만해?
이 새끼 강지야.
아니 초홍 언니 어디 가셨어?
초홍 누나 취해서 갔어.
아니 무슨 2시간 만에 무슨 이런 일이 벌어져.
야,
나 지금
난
아니 누나
너무.
진짜 야 정강지!
1시간?
난 진짜 존나 너 사랑해, 알아?
야 이예은, 아, 정강지 나랑 이제 더 친해. 야!
이 씨 새끼가 어디에?
야! 질렸대. 맨날 저 울기라고 생각하는 병신아.
아, 나 오늘 울었어. 왠 줄 알아?
왜 울었는데?
야 이초, 야 이초홍이다.
이 초홍 씨만 챙기는 거 보고 나 울었어.
야 이예은, 야.
어? 조용 언니, 나 근데 진짜 언니 많이 사랑해.
아니
근데 나 진짜 다른 거 다 필요 없어. 아 물론 정강지 빼고.
와 근데 강진 누나 봤지? 맨날 이 총한테만 저렇게 들이다가 갑자기 그냥 뜬금없이 그냥 아 정강지 빼고 하는 거. 우선순위 두지 않는다는 판단내릴 수 있는 것 같고 나랑 조금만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는 거라고
와 씨발 새끼, 저 혼자 개소리 하는 거야.
아니 아니 얘들아 그런 게 뭐가 의미가 있어.
판단내릴 수 있는 것 같다.
그냥 친하면 친한 거지.
그래 씨발아, 정강지랑 이초홍을 사랑한다는데 네가 뭐야 씨발.
뭐 누가 뭔 더 있. <laughs> 야 예은아 톤 좀 낮춰봐.
나는
너가 뭐야 씨발아.
맞아. 난 깼어, 이제 술.
어?
난 잠이나 자러 갈란다.
왜 자냐? 왜 자냐?
싸가지 없는 년이.
아.
아니 같이 술 먹방 하자고 해놓고 취해서 자러
나도
맞아.
간다며요. 아니 이게
미안해 이초홍.
아니 아까 전 저기요.
근데 닥쳐, 너 가만히 있어. 내가 다른 사람 몰라도 이초홍 너만큼 진짜로 사랑해.
지금 한 30번 말하고 있어 지금.
그래.
뭐야 씨발, 나 지금 이초홍한테 사랑을.
아니
야, 나 지금 너네 집 간다 그럼 지금?
아 미안해.
나는
미안해.
아니 잠깐만. 근데 왜 이렇게 갑자기 통화를 하게 된 거야?
여기 통화방이 초대가 되어 있길래 그래서 처음에 전화를 했는데 공파가 받더라고요. 근데 공파가 초홍 언니가 제 얘기를 그렇게 했다면서 막 뭐라고 하더니 갑자기 예은이 오더니 혼란스럽게 막 싸우다가요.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.
아니 근데 아까 공파가 너 X밥이라고 했어.
개 씨발놈이네.
엄마 걔 족밥. 내가 술
야
아.
취했을 때 기억 못할 줄 알았어?
증거 있어? 너 증거 있냐고.
나 다시 보기 남아있어. 내 지금 따올까?
미안해.
<laughs>
이주몽 사랑해.
알아.
사랑해. 네가 뭐라 새끼야.
공파야.
네.
없는 계집애가 아까부터 언니한테 계속 개새끼야 이지랄
아니. 이 개새끼야, 지금 강진 누나 얘기
죄송해요.
뒤지고 싶냐 진짜?
중이니까.
죄송해요 언니.
난 좀 깬 김에 머리가 아픈데 자러 가도 될까?
어디가 내 사랑.
뭐
언니 좀 쉬러 가세요. 괜찮아요, 언니.
어, 그치?
안 돼!
네네.
강지야, 너
주무세요.
가지마!
선에서 다 정리할 수 있지?
쉬세요, 언니.
언니.
하나만 물어볼게, 하나만 물어볼게. 예은이야 나야?
언니 그냥 쉬러 가세요. 그냥 대답하지 마시고, 네.
아.
아, 잠깐만, 언니!
네, 쉬러 가세요.
안 돼!
대답 못해.
야, 너 때문이야, 씨. <laughs> 너 때문이야. 초홍 언니가 나라고 대답하려고 하는 거.
초홍 누나는 나였어.
나였어!
그럼 강진 누나한테 물어봐. 그치?
나야, 공파야!
누구를 골라든 한 명은 이제 기분이 안 좋아지잖아.
예은 인정?
아, 우리 그런 걸로 절대 기분 안 나빠.
에이, 나 상처 안 받아.
아, 상처 안 받아? 그럼 나 예은이.
어? 만약 강지가 나를 안 골랐어도 난 정강지야.
그럼 예은아, 나 공파.
그럼 난 그래도 정강지야. 나는. 당연한 거 아니야?
이야. 너네 태몽이 뭐야?
나 호박.
나 무.
야, 난 호박.
호박이냐?
나 호박.
<laughs> 야, 반갑다.
야.
나는 구렁인데. 나는 구렁이래.
야, 그러면 호박보다 무지.
구렁이는 호박 좋아해.
야, 구렁이는 무 더 좋아해.
저렇게 욕만 하는 사람이 뭐가 좋아? 누나 뭐 이개 국어 할 줄은 알아?
나 일본어도 할 줄 알아.
こんにちは私 0828です.
가고 앉았는데.
너는 씨발 닥치라 です.
어, 너도 일본어 좀 하네?
여.
일본 사람들한테 신고당한다 그러다가 너네. <laughs>
<laughs> 어.
너 중국어 할 줄 아냐? 你吃饭了吗?
니치 시바 몰라마.
조팡매야?
<laughs> 너 중국어도 잘한다?
나는 거의 7개 국어야.
야, 우리 악수 한번 하자. 이 새끼 너 고수다?
악수해? 인정해 줄게. 너 정강지의 여자로
아!
왜 나를 가지고 이제 피구를 하는지.
줄게.
저기요, 정신 차리시고요.
<laughs> 네. 응.
이제 빨리 자러 가. 난 간다.
너 왜?